One day, one lesson.
네, 안녕하세요. 원데이 원레슨의 정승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어, 기능 중에 Browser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프로젝트 메뉴에 Browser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어, 어떤 창이 나오는, 나오게 되는데요. 이 Browser라는 기능은 어떤 우리가 한 곡을 작업할 때 어, 트랙 전체적인 상황을 한눈에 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체적인 트랙의 어, 구조가 어떻게 돼, 돼 있고 그런 것들을 보게 되는 기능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 뭐 필터라든지 이런 메뉴 부분들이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Project Structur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면은 뭐 보컬 트랙, 어, 피아노 트랙, 그리고 어떤 트랙들은 폴더 트랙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 폴더 트랙은 또 폴더 트랙 안에 들어가 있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솔로 기타, 기타에는 어떤 오디오 파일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어, 그리고 예를 들면은 어, 보컬 트랙에 갔을 때 트랙 데이터 눌러보시면은 어디서부터 어디, 보컬 트랙이 어떻게 트랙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 쫙 다 볼 수가 있고요. 어, 오토메이션 정보 눌러보면은 오토메이션 안에 어느 포지션에서 어떤 value를 가지는지 여기서 직접 수정도 가능하고요. 어, 위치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대신 이제 한눈에 프로젝트의 구조를 알아볼 수 있게 쉽게 돼 있는 부분은 있으나 어, 프로젝트 창에서 보는 것만큼 이렇게 정확하진 않죠. 그러니까 어, 어떤 어, 구조로 쓰이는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보실 때 어떤 그런 프로젝트 구조를 좀 볼 때 어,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게 잘 쓰지는 않는 기능이에요. 어, 아주 대규모의 작업이 아닌 이상 잘 쓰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열어볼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